자, 안녕. 오늘은 제중 2학년 자, 문법, 아, 문법이란다. 본문을 진행해 볼게요. 자, 할아버지 아마 이거 다 나갔을 거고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본문 1에 동사 표시 한번 하고 정지시켰다가 동사 표시하고 다시 돌아와. 자, 했을 거라고 보고 자, 케네스 아마 시즈노카? 시노즈카? 자, 어쨌든 일본 애인가 보네. 자, 어쨌든 이 케네스라는 애가 자랐잖아. 그쵸? 자란 거는 과거니까 당연히 grew up이죠. 그죠? 원래는 grow인데 이거의 과거형인 grew지. 왜냐면 과거 이야기잖아. 그래서 큰 대가족에서 자랐어. 어디? Three generation 하면 우리가 이걸 뭐라 불러? 3대라고 부르죠. 그죠? 3대가 할아버지, 아빠, 자식 이렇게 손자까지 해서 하는 거. 자, 그가 어렸을 때 이후로, 어렸을 때 이후로 때문이 아니라 그가 어린 시절 이후로 그는 가까웠대. 누구랑 가까웠다? 이거 우리가 이걸 뭐라 부른다고요? 현재 완료다. 그죠? 다시 말하면 뭐? 과거에서부터 과거부터 지금까지. 과거부터 지금까지? 라기보다는 여기서는 과거의 일이 현재에 영향을 줌. 그걸 우리가 현재 완료라고 불러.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그는 뭐였다고? 가장 가까웠다. 누구랑? 그의 할아버지랑. 그럼 이때 he는 누구? 저기에 있는 저 케네스고 여기에 his grandfather라면 그 할아버지고. 자, 그는 이때 그는 누구야? 할아버지. 이거 he가 되게 잘 나오니까 기억해야 돼요. 누가 케네스고 누가 할아버지인지 he가 굉장히 많이 등장하니까 이건 외워놔야 돼. 시험에 나오니까. 케네스의 가장 첫 번째 친구였고 그의 뭐 있는 뭐 신뢰성 있는 운전기사였고 그의 요리사였다. 이건 요리사예요. 자, 기억이 날랑가 모르겠는데 우리가 cook이랑 cooker를 얘는 조리 기구기 때문에 cook이랑 cooker는 바꿔 쓰면 안 돼요. 자, 그는 그에게 가르쳐 줬대. 많은 삶의 교훈들을. 그럼 이때 그는 누구고 이때 그는 누구야? 할아버지가 케네스한테 요 he, 이 앞에 있는 he는 할아버지고 뒤에 있는 이거는 그 케네스고. 자, 많은 것을 가르쳐 줬다라는 거야. 뭐를? 삶의 많은 교훈들을 가르쳐 주었다.
아마 나중에 배우긴 할 텐데 주어, 동사, 간목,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라고 우리는 불러요. 그죠? 이걸 만약에 나중에 시험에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many life lessons to him으로 바꿔도 틀린 것은 아니다. 요건 좀 기억해야 돼요. 자, he was the person이야. 그럼 이때 he도 누구? 할아버지는 어떤 사람이냐 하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하는 사람이래. 자, 우리가 앞에가 선행사가 사람이니까 당연히 who를 넣는 건데 여기서는 뭐? 주어 다음에 동사 다음에 목적어가 없잖아. 그러면 뭐? 얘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다. 자, 목적격 관계 대명사는 뭐가 가능하다고요? 생략이 가능하다. 요거는 기억해야 돼요. 자, 그럼 밑으로 2번으로 넘어가서 여기 동사 표시 한번 하고 올게. 자, 그래서 동사 표시했으면 진행을 할게요. 자, 케네스가 몇 살일 때? 4살일 때, 뭐뭐 할 때 그의 할아버지는 뭐 했다고? 나갔어. 그래서 went out이니까 밖으로 나가잖아. 그쵸? 밖으로 나갔어. 뭐 하려고 나왔어? 걸으려고 나왔어. 그쵸? 약간 뭐 산책하다 요 정도? 산책. 책을 위해서 밖으로 나갔어. 그렇죠? 산책하기 위해서 밖으로 나갔다 라는 이야기예요. 이때 walk는 산책이라고 보면 좋겠죠? 자, 나갔어, 나가다, 밖으로 나가다죠. 밖으로. 뭐하러? 산책하러. 하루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어느 날 산책을 하러 밖으로 나갔는데 뭐가 됐다고? 잃어버렸다 라는 이야기야. get 다음에 뭐가 오면? 나중에 말하겠지만 get 다음에 과거 분사라는 왜 PP라고 우리가 부르는 거 있잖아. ed 붙어 있거나 요런 애들이 오면 과거 분사가 오면 뭐뭐 되다 라는 거야. 그죠? 잃어버렸다, 잃어졌다. 그러니까 길을 잃었다 라는 거지. 그는 이때 할아버지는 뭐가 있었다고? 할아버지는 알츠하이머 병이 있었다 라는 이야기지. 케네스의 가족들에서 모두 다 뭐였다고? 충격에 빠졌다, 충격이었다 라는 이야기죠. 그죠? In shock니까 충격 속에 있었다 라는 거지. 그의 상태는 이때 그는 할아버지의 상태는 점점 더 뭐가 됐다고? 나빠졌어. 그죠? Worse. 원래는 bad인데 worse가 붙으면 뭐야? 더 나쁜이죠. 그죠? 더 나빠졌어. 앞으로 10년 안에 더 나빠질 거다라고 해서 더 나빠진대. 그는 뭐 했냐 하면 이때 할아버지는 뭐를 했어? Wander 돌아다니다. 그죠? 언제 돌아다녀? 밤에 돌아다닌대. 그래서 우리가 요거 배웠죠. So that 너무 자주 밤에 돌아다녀서, 그죠? 너무 자주 돌아다녀서 누군가가 뭐 해야 된다고? 이거는 must랑 똑같죠, 사실은. 지켜야 돼. 뭘로? Keep an eye on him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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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보다라는 거죠. Keep an eye on him. 뭐뭐를 지켜보다. 밤새도록 지켜봐야만 했대. 그죠? 자, 어느 날 케네스 할아버지는 뭐 했어? Get out of bed니까 get out of는 뭐? 뭐뭐로, 뭐뭐 밖으로. 이것도 똑같아요. 나가다. 침대 밖으로 나갔고 케네스가 그것을 봤어. 이때 그것은 뭐야? 할아버지가 뭐 한 거? 여기 앞문장이죠. 이 앞문장. 할아버지가 침대 밖으로 나간 것을 봤대. 그죠? 자, 그래서 at the moment 하면 그 순간 그는 말했어. 이때 그는 누구야? 케네스죠. 자, 이게 said to himself, say to himself 하면 스스로 말하다, 혼잣말하다라는 뜻이야. 우리가 재귀대명사도 나왔나? 자, 재귀대명사가 나왔는데 여기서 himself가 뭐다? 스스로 말하는 거. 그럼 이거는 생략이 된다, 안 된다? 이거는 생략이 안 돼요. 생략이 안 돼요. 왜냐면 전치사 뒤에 오는 것들은 생략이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자, 내가 그러면 why don't I 뭐뭐 하는 게 어떨까? 뭐를? Put on은 뭐야? Put on은 뭐뭐 위에다가 뭐를 한다고? 두다. 자, 그래서 압력 센서를 그의 양말에 어디에? 뒤꿈치에다가, 그죠? 뒤꿈치에다가 올려두는 것은 어떨까? 요런 이야기겠지. 그죠? 그래서 얘가 이제 막 뭘, 왜냐면 양말을 신으니까 이제 센서를 붙여서 그게 들어오면 이제 아, 밖으로 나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었나 봐. 자, 3호로 가서 동사 한번 볼게요. 자, 요만큼 더 동사 표시 한번 하고 진행을 할 거예요. 잠깐 영상 멈췄다가 동사 얼른 표시하고 오세요. 자, 여기에는 뭐가 있었냐면 there were를 쓰는 게 뭐 여기가 주어기 때문에 여기가 주어야. 그래서 얘네 둘이 수일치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There은 아무 상관이 없고 there 대신에 뭐가 뒤에 있는 거랑 수일치를 해야 되니까 many things니까 were를 쓰지. 자, 여기에 많은 것이 있었는데 이렇게 하는 많은 것이 있었대. 자, 주어, 여기 동사 다음에 뭐가 없지? 목적어가 없으니까 그럼 얘도 뭐다? 아이고. 얘도 그럼 뭐다? 목적격 관계 대명사다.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뭐가 된다고? 생략이 된다. 요건 기억해야 돼요. 자, 이거는 뭘로 바꿔 쓸 수도 있어? which로도 바꿔 쓸 수 있죠. 자, 그래서 그는 뭐 해야만 했냐면 had to 하면 must랑 똑같은데, 그죠? 만들어야만 했대, 뭐를? 그 압력 감지기를 만들어야만 했고, 그 다음에 여기는 to가 빠진 거야. 여기 to create가 1번, 여기 to find가 2번. 찾아야만 했대, 어떤 거를? 여기서부터 요렇게 하는 방법을. 그러면 이때 to부정사는 우리가 뭐라 부른다고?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다. 기억날란가 모르겠어요. 요거 요렇게 꾸미는 거예요. 요거. 자, 그의 스마트폰으로 신호를 보내주는 방법을 찾아야만 했다 라는 거. 자, 케네스는 노력을 해서 시도를 했어. 많은 다양한 재료를, 그래서 시도를 했어. 뭐 하기 위해서? 편안한 양말을 만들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 자, 뭐뭐 하기 위해서는 뭐라고? to부정사의 뭐? 부사적 용법이었다. 그럼 같은 to부정사지만 얘네들은 뭐하다고? 다르다. 이야기죠. 자, 그의 나이 많은 할아버지를 나이든 할아버지를 위해서 편안한 양말을 만들어야만 했대. 자, feel like 여기가 나오잖아. feel like ing 하면 뭐뭐 하고 싶다라는 뜻이고 give up은 무슨 뜻이야? 포기하다. 그가 포기하고 싶었을 때 그는 생각했어. 그죠? 케네스는 생각했어. 할아버지의 안전에 대해서 생각을 했대. 그래서 많은 뭐 시행착오 착오 후에. 근데 왜 much야? 시행착오를 셀 수가 없으니까. 많은 시행착오 후에, much인 거 기억해야 돼요. 시행착오 후에 그 케네스는 성공을 했대. 뭐를? Ing 있는 거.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 기억을 해야 돼요. 그의 장치를 만드는 것을 성공을 했대. 그럼 이때 he도 누구? 케네스. 그죠? 자, 그것이 처음 작동을 했을 때 이때 it은 뭐야? 그 기계. 이거 work는 일하다가 아니라 작동하다입니다. 자, 처음 작동을 했을 때 그는 너무 기뻐서 so that이죠. 그래서 너무 기뻐서 케네스는 너무 기뻐서 점프를 뛸 정도로 뭐 하늘을 날 정도로 너무 기뻤대. 자, 그는 믿을 수가 없었어. 그의 그 발명품이 실제로 뭐 하다는 거를, 작동한다라는 걸 믿을 수가 없어요. 케네스가. 자, 그럼 이때에 대해서는 뭐? 접속사입니다. 이거는 접속사예요. 관계대명사 아닙니다. 자, 동사 뒤에 오면 접속사라고 했죠. 그죠? 자, 우리가 맨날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나오고 목관대가 나오고 그 다음에 접속사가 있단 말이죠. that에도. 자, 그러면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명사 뒤에 that이고 접속사는 어때? 동사 뒤에 that이니까 요거 잘 봐야 돼요. 헷갈리면 동사 뒤에인지 명사 뒤에인지만 조금 확인해. believe 뒤에니까 접속사다. 자, 그의 할아버지를 위해서 케네스는 세상에서 제일 유명한 발명가가 되었겠지. 자, 케네스를 위해서 케네스에게는, 그러니까 그의 할아버지에게는 세상에서 제일 좋은 발명가고 케네스에게는 할아버지는 여전히 그의 가장 좋은 친구지. 케네스의 가장 좋은 친구겠지. 자, 여기까지 본문이라 가지고 요거 다 정리했으면은 문법으로 넘어가서 문법 문제 풀면 됩니다. 끝.